머리 이쁘죠?
음.
아직 있습니다.
음.
<laughs>
아, 근데 뭔가 좀 더 당근이면 좋을 것 같은데. 근데 오히려 더 괜찮지 않나?
와! 저 당근 됐습니다, 감스님.
아, 근데 여기를 좀 더 당근으로 조져야 되는데.
이거 부금도 제가 준비했습니다. <laughs> 그 저작권 걸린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리코더로 녹음했습니다. 당근송. <laughs>
야, 진짜 당근이 아니잖아. 여기다가 초록색을 하나 넣어봐. 여기 이렇게.
나 보고 싶니? 당근.
여기 초록색이 없잖아. 이, 이런 거예요. 이런 거예요.
응, 그래서 연두색 모자야. <clears throat> 개웃기다고 생각했다고요?
여기 초록색이 없잖아. 이, 이런 거예요. 이런 거예요. 어, 야, 근데 나쁘, 아니, 진짜 나쁘지 않은데?
음. 저 빠꾸인가요?
아니, 나쁘지 않아. 진짜 나쁘지 않아.
음.
초록색 뭐 하나 달아야 되나요?
이렇게, 이렇게, 어, 이렇게, 이렇게 해서 당근랑이 되었습니다.
어, 달아봐, 달아봐봐. 어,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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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멜로딩딩 들어와봐.
어, 이렇게 해서, 어, 당근랑이 되었습니다. 훨씬 눈에 띄어, 맞아? 응. 이렇게 해서 당근, 그게.